야, 트리다. 트리다, 트리, 트리. 이리 와. 와, 트리다.
어, 엄마!
오, 차, 차, 차.
누나.
은영이도 서봐, 그래.
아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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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잉. 자, 딴 데 가봅시다.
가자. 대박.
가자.
오, 대박. 아, 대박.
녹화되고 있다, 계속.
오, 대박.
어, 계속 녹화되고 있다. 그냥 들고 다녀.
유튜브 가자, 유튜브.
녹화된 상태 들고 다녀.
유튜브.
유튜브에 올릴 거니까 네가 잘 보여줘. 찍어도 보여주고.
아빠 계속 찍어.
어.
엄마, 누나 계속 찍어.
자, 안녕. 발이 너무 아파.
이거 참 똑바로 보나. 와, 멋있다.
와, 완전 스펙이 다른데, 작년보다?
어.
저 그냥 큰 틀이었잖아.
어.
스케일이 다른데?
다행히 사람이 별로 없어서 다행이다. 씨. 야, 이거 20일 날 지나면 또 사람 우글우글 할 거야, 또. 차도 못 다니고.
성탄절에 완전 난리 날 텐데.
난 요거가 더 좋아, 근데 잘
이야.
야, 눈사람 안 보인다. 이쪽으로 좀 해라.
가자.
갑시다. 오.
아빠 이쪽으로 와. 거기 쳐다.
이거
왜 없다?
이 부츠 필요하다.
굿즈가 왜 필요한데 또. 아, 참.
아, 근데 이거에 날씨 하도 뭐, 더워서 부츠 없어도 돼, 겨울에.
엄마 그럼 가자, 엄마 빨리.
그래, 갑시다.
우리 이제 봤으니까 롯데 가자, 엄마. 우리 봤으니까 롯데 가자.
은서가 좀 더운 거 즐겨라.
그래.
아이고, 나가지 마. 사실 없는데. 이번 토요일에 그러고 오면 사람들이 사람 때문에 다니지를 못한다.
그래.
아니, 나 롯데 갈 거야.
진짜 못한다. 사람 때문에 다니지 못한다.
얼마나 버글버글한 줄 아나?
여기 좋은 거 없으면 롯데 갈 거야, 지금.
어? 사람들이 바퀴벌레 같다, 바퀴벌레처럼. 버글버글 다닌다.
괜찮아,
그러면은 그 사람은
와, 저게 뭐야? 저 콩콩인가? 어? 10,000원? 무조건 10,000원.
아, 됐어. 이제 가자. 너무, 이제 그만짜리, 그만 찾아.
엄마 속지 뭐.
만원짜리 있어, 제발. 어?
어?
너무 싼티나게 사는 것 같다.
나 가자. 어? 나도 한 번.
뭐 하는데? 뭐 하는데?
그러게.
하지 마.
아무것도 아니야, 저거.
왜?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우리 저쪽으로 갑시다. 사다인데.
서로 가서 하나 더 갑시다. 서로. 자, 가자. 멋있다.
여기 하나 이럴 수도 있어. 어, 저거 호른이다, 호른. 큐바 아니면 호른이야, 저거. 누나, 저거 큐바야, 호른이야. 호른? 어, 트럼펫이다.
애들 점점 예뻐져.
첼로다, 첼로.
근데 전에보다는 좀 설치물이 좀 작은 것 같지?
이거 우리 둘 다 하는 거야, 엄마. 트럼펫이랑 첼로 했던 거.
오.
사진 찍어줘, 각자.
선생님 써봐.
<laughs>
아빠 진짜 병 걸린 사람 같은데 제발 내리면 안 돼.
아니, 그냥 찍는 거야. 딱 일어가지고 다 보고 다니면서. 보라고. 멋있잖아.
으.
다 보인지.
으.
야.
다 변해.
으. 크레이지. 내가 땡겨. 왜 뚜껑 열렸는데?
저거 엄마 저거 사진 찍고 저거 저기 올라간다. 사진 찍으면 올라가면 내 얼굴 보인다.
야, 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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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이리 와.
왜? 저 뭐 있는데?
아 그냥 가 싫어 엄마. 다음에
아, 됐다. 뭐 요새 저런 건 유치하다, 진짜. 저 언제 또 저런 거 하고 있노?
아유 없다.
너무 유치하다.
아, 누나.
저거 지난번에 여름에 가을에
아, 엄마.
야,
누나쌤이랑 놀러 갔을 때 저거 했어. 근데 우린 다 내려왔어 지금.
멋있다.
우리 그거.
와, 분수다, 분수. 저 사진 찍어야겠다. 너무 이쁘지 않나?
내가 저기 안에 들어간다면 나는 욕을 먹고.
니가 찍으려 하지 말고 니가 서라, 그냥. 니가 서면 된다. 그래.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좋다.
왜, 왜, 왜?
저, 저, 저.
저 뭐?
마차.
어?
마차.
마차? 아, 이거?
너 저 안에서 찍을래?
사람들 많이 줄 서는 것 같은데?
우리 가자.
어?
이것만 찍자. 그런 건 찍어.
난
왜 찍고 싶어?
가자, 엄마.
어? 누구지를 안 찍어도 돼?
난 괜찮아.
난리다, 난리.
아, 왜 우리 교회는 없어?
교회?
왜 우리 교회는 없어?
아, 사랑의 차 나누기.
마셔.
난 아까 한 잔 마셨는데? 아, 아까 주시던데? 예.
그거다, 그거다, 그거.
생각.
수정과, 수정과.
와, 큰 틀이다. 크다.
와, 저게 진짜네. 아빠, 이거 마실래?
오, 카카오 프렌즈
어, 이거 두 개나 받았어. 아까 아빠 마셨다니까?
에? 뭔 소리야? 진짜?
어, 아까 하나 마셨는데. 아, 안녕하세요. 아니, 목사님.
박정훈 목사님이다.
어.
우와, 대박. 완전 관광명소 되겠는데? 뉴스에도 뜨겠네.
아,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나 10,000원 줘.
은서야, 저 카카오 프렌즈.
카카오 프렌즈.
아, 뭐가?
<laughs>
저거 먹는 거 똑같겠냐?
이거.
나 저기 가서 찍자.
뭘 찍게? 아, 됐어, 그냥 가.
왜 저거 찍어야지.
어, 흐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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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른다.
은서아, 저리 앞으로 가봐.
아, 오빠, 아니야. 아빠, 이거 어떻게든 들고 있어 볼래?
먹기 싫으면 저기다 구워.
진짜?
어.
그러면 안 돼.
구워도 돼.
뜨거워, 뭐, 나 엄마 저거다. 야, 거기 부으면은 남들 욕해요. 한 번 더 가봐.
은철아, 이거. 어. 찍자. 다 같이 찍읍시다. 이거 찍으러 갖고 왔다, 아이가.
나 실종됐어.
언니가 어디 갔노?
은영아, 이리 이리.